여러분 good morning입니다. 오늘은 삿포로 3일차고요. 지금 기다리던 눈이 옵니다. 문을 열어볼까? 근데 엄청 추워가지고 준비한 옷은 못 입을 듯. 오, 바람. 너무 추운데? 저기 보인다. 도쿄타워. 아니, 도쿄 저 시계탑. 아, 도쿄타워라네. 미쳤나봐. <laughs> 삿포로 시계탑. 정신 나갔어. 정신 나갔어. 아이고. 갤럭시! 갤럭시! 짱입니다, 갤럭시. 눈이 많이 오네. 저희 오늘 아침 점심으로 먹을 메뉴는 스시입니다. 11시 오픈이고 지금 10시 좀 넘었는데 줄이 이렇게 서 있거든요. 금요일이라서 좀 적은 건가? 짠 합시다.
짠.
아, 너무 춥다. 짠. 오케이. 한글로 주문할 수 있어요. 연어, 참치.
기분 다 주셨어.
이게 여기 시간적이 있나? 시간에 뭐,
아! 와! 와사비 엄청 세다.
맛있네. 회가 맛있네.
와! 오, 와사비가. 아우!
많이 들었어?
오! 와. 부처럼 바릅니다.
요거를 그냥 이렇게 얹으면 돼.
그 싸면 될것 같은데?
아, 두 개 나온 게 아니었어?
짠. 오징어의 유자소.
엄마, 이거 생고기 너무 맛있다.
낫또. 좀 잡아. 낫또. 날치알, 구운 연어.
구운 연어.
각자 거 들고 가서 먹어. 여기는 각자 하나씩이니까.
각자 거 각자 거 나왔네.
각자 거 나왔어. 어때? 기다린 보람이 있어?
음,
맛있는데?
맛있어?
응.
음.
아하.
나 또, 좋아. 난 다 잘 먹으니. 물어봐, 여기 번역해서.
그냥 <laughs>
이렇게 있고요. 조개류,
가끔 이렇게 일본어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새우, 광어 지느러미, 참치.
취향시.
하나 먹어.
하나 먹어볼까?
아, 우동 따뜻하게 좋다.
먹어봐.
하이볼 시켰어요.
응, <laughs> 해 먹어.
맛있다. 하이볼.
먹어.
아, 햄버거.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강훈이 오빠는 싫어하는 육회식이.
응, 먹어봐.
응. 지대로 이거.
응?
지대로야. 그것만 해도 3만 원, 술값만 해도 3만 원, 우동까지 하면 4만 원.
갑자기 재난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거 같은데? 잠깐만. 1013 맞아, 저거? 어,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 신발 샀어요, 아식스. 여기에서 샀어요.
저희 커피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더워요. 여기 여기. 우와.
뭐야? 라떼 3.
Three, two size, regular or large?
응. Regular.
Regular size, hot or ice?
레귤러.
Hot.
You can choose milk.
이건 해놨을 거야?
이쁘다.
이쁘다.
오, 색깔 틀리네. 이거는 약간 색깔 좀 틀린 것 같아.
어떻게 한다고? 네, 아트를 어떻게 한다고? <laughs> 아주 전문가네.
내가 많이 봤어. 네? 좀 조그맣게 먹는 거 있잖아.
음,
그거 한번 먹어봐.
약간 씀씀한.
맛있어 보이더라.
난 너무 좋아. 난 어때? 응,
이건 완전 맛있겠네.
응. 먹어봐. 음,
맛있지?
맛있지?
이거 모듬?
모둠을 먹어보고,
모듬.
그리고 이건 먹어야 됩니다. 마늘튀김.
튀김 먹고.
요거까지 달걀까지 해서 550원.
아, 아까부터
거기에다 이제 술 시키면 됩니다. 채영, 사케로?
잔 술이 있어요?
이거를 먹자.
뭔데? 이거 뭔데?
무제한.
아, 무제한 얼만데?
1인당 1,300엔.
오, 싸네.
1시간.
또 한 시간 동안 밥을 먹어야 되는 거야? 다 끝나고.
아니, 술만 들어온 거 아니야?
술만 무제한.
응.
한 시간 동안은?
근데.
이 녹색만 시킬 수 있대.
오, 그럼 또 빨리빨리 먹.
이렇게.
그럼 시키고 한식 그렇게 하자. 이게 또 싸게 먹힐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걸로 해가지고. 저희 한국에서 예약하고 온 야끼니쿠 먹으러 왔습니다.
에이.
이거는 레몬?
진짜.
아, 유자. 삿포로 클래식. 요거는 뭐였지?
뭐, 와이, 뭐, 와이, 와다, 뭐.
뭐시기. 암튼 사케입니다. 이렇게 고춧가루. 너무 조그마한 거 아니야? 얘는 고추장.
이거 떨어진 건데 너 먹어도 되는 거지?
이거는 마늘.
아이, 아이.
소금, 후추.
아, 이렇게 쳐주는구나. 채영, 이거.
짠.
짠.
양파도 올리고.
오빠 뒤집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뒤집겠습니다.
네. 오.
오, 빛깔이 아주 그냥. 오. 아하. 이제 살짝만 익으면 먹으면 돼, 이제. 지금 먹어도 됩니다.
아. 기름 떤다.
여기도 세팅하고.
와우, 엄청 기름지네.
엄청 기름지. 맛있습니다. 약간 기름기가 많아서 좀 느끼하고. 살살 녹긴 하네. 맞아요.
와우. 기름 덩어리야. 그냥. 한 입 딱 씹으면 기름이 막 나와.
그냥 기름을 한입 먹었다.
Fire. Fire.
아이야.
맛있게 구워주시오.
홀리쇼.
오, 맛있게 보이는데. 얘가 확실히 기름기가 적은가 봐. 불이 안 나오네. 근데 이거 먹어도 돼요, 여러분? 아, 뜨거, 뜨거.
숯불에 익힌 거라 괜찮합니다.
괜찮죠? 많이 먹으면 뭐 다 똑같지 뭐. 뱃속에 들어가. 모르기는 한데 소고기 맛을 왜 부위별로 다 맛이 똑같은 거 같지?
기름기가 많고 적고.
이것도 많은 것 같은데? 그냥 먹어. 언니가 이거 다 탔다고 먹지 말래요. 먹어.
네. 네.
아우, 역시 한국인은 김치가 필요해요.
근데 확실히 고기가 우리나라 게 제일 맛있어.
한우 화상이긴 하네.
응, 하루
여러분,
그럼 이게 끓이려면 꽤 걸리겠는데?
이거를 이렇게 손잡이가 뜨거우니까 밖으로 빼셔가지고 올리신 다음에 얘가 다 익으면 마늘을 빼고 마늘에다 소금 치고 이 남은 기름에다가 이거 넣어서 다시 조리해서 먹으면 됩니다.
시장 고기 드세요.
이거 찍어 먹어. 좀 나.
야채랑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되겠어. 가지랑.
이거 타겠다, 타겠다.
김치 3종 세트.
아. <laughs>
오이김치, 배추김치, 무김치.
오이 그 양념, 오이 장아찌 양념이랑 섞여서. 괜찮아, 괜찮아.
안 달아서 좋다.
응. 여보 더 줘?
아니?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응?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
응. 이거 손으로 만든 것 같아.
이거 김치 3종 세트 얼마인데?
660원. 아, 60엔.
오늘 단백질 많이 먹네.
그러니까. 탄수화물 안 먹어서 좋네. 밥 시키려다가 안 시켰거든. 아, 근데 무가 너무 큰데? 막도 이거?
비벼 먹어.
와방이. 오빠 이거 좀 잘라주면 안 돼? 어, 위험한데, 강훈이 오빠? 내 옷에 묻히면 안 돼. 손 조심해, 손. 하, 불안해.
아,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진짜.
내가 할까? 내가 할게.
아니, 아니, 됐어. 언니가 괜찮아. 아.
아, 나 웃겨. 아, 진짜 일부러 그런 거야. 진짜 미안하다. 어제 그게 턱 나와요.
이것도 아까 흘려 고기를 하나를 떨어뜨려가지고. 아휴. <laughs> 이제는 웃음만 나온다.
웃음이
어? 해맑아, 해맑아. 맛있게 익고 있어. 마늘이. 소리 좋다. 뭐. 계란이 튀겨진다, 튀겨져.
어, 원래 튀겨 먹는 거라 그랬어.
사탕 주세요. 우와. 이제 눈이 안 온다.
쉬운 걸로 해.
그놈이 그놈 같은데?
보라색 이쁘다.
아, 다 이뻐.
약해, 약해, 왜 이렇게 약해? 여기 돈 얼마 쓴 거야 지금?
내 치워, 씨. 안 해, 안 해.
어우 추워. 저희 지금 꼬치 먹으러 갑니다. 2차로. 7시에 예약했고요. 어딥니까? 아 추워. 도착했습니다. 물어볼게 내가.
뭐야?
근데 이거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기본?
그러네. 기본 다 나무 좋아?
이 블랙라벨.
맥주야?
삿포로 블랙라벨.
그래, 그거 한번 먹어보자.
이걸 일단 이거 하나랑. 자, 우리 먹습니다. 블랙라벨 삿포로.
병이랑 생이 어떤 맛인지 보자.
응. 짠. 닭꼬치. 먹자. 잘 먹겠습니다.
소스 이런 거 해야 돼.
응.
이런 거를 소금에 찍어 먹고 조금만 찍어 먹고.
조금 멀어서 봤어.
수요일날 간다고? 이 겨자. 어머 귀여워. 진짜 조그만해.
알아보면 못 먹겠어, 뺏겨. 아까처럼 좀 일찍 와야지 잘, 한 6시쯤 돼야지 자리가 있나 봐.
예약 안 하고 먹었어.
아스파라 베이컨. 닭꼬치.
좀 짜긴 한데, 나 씹었을 때 육즙이 딱 나오니까 좋아.
맛있어.
응.
따봉. 꽈리고추 시킨 것도 나왔는데 여기는 여기에 소스 뿌려 먹으라고 하시거든요. 뿌려요. 어머님. 어머님. 쭉쭉쭉쭉. 야, 이거 맛있다. 꽈리고추.
맛있어?
응. 언니 안 먹어봤어?
어.
먹었잖아.
안 먹었어.
거짓말하지 마. 내가 여기 하나 있는 거
그럼 맞잖아. 네가 먹었잖아. 그럼 맞잖아. 내가 안 먹었잖아.
분명 가져왔는데?
이렇게만 하고 안 가져왔다. 네가
삿포로 블랙라벨 2병 시켰습니다.
이렇게 뭐야 지금.
비만 안 오면 돼.
그네. 잘 열어봐야겠네. 근데 이게 더 생먹보다 나는 이게 맛있는 것 같다. 내 느낌은 그런데.
병이요?
응.
아니,
이 색깔 화질이 별로 맛없게 나오는데.
돼지 껍데기인 줄.
<laughs> 어묵, 어묵. 됐다, 됐다, 들어왔다. 어묵입니다.
사람이 정식에서도 이 절임을 이런 식으로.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몰라.
그리고
어, 추워. 콩에 품어. 잠깐만. 갑자기 또 눈이 많이 와. 추워 죽겠어. 어우, 따가워. 눈발이 날리니까 따가워요, 따가워. 여러분, 눈이 많아. 들어오는 것 같아. 여러분, 너무 춥습니다. 추워라. 마지막 밤의 만찬.
내가 가져가.
네, 가져가.
카레, 오므라이스, 아이스크림. 아, 쇼츠 안 맞냐. 아이스크림, 맥주, 컵라면.
만두.
아까 산 맨두. 초점이 자꾸 안 맞네, 이거. 잘 먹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딱 한 손이야.
약간 그 크기는 그거 같다.
이게 600 얼마인가?
6,000원?
600원. 우리 한국 돈으로 600 얼마. 68엔인가 뭐 그랬었던 것 같아.
그렇게 싸다고? 맥주가?
미니라서 그런 거 아니야? 크기 차이 봐. 진짜 애기 애기.
그거 여기 딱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곧 갈 거고요. 지금 비행기가 50분 연착돼가지고 조금 더 여유로울 것 같아요. 원래 1시 비행기인데 1시 50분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갑니다. 오늘 여전히 눈이 내리고요. 어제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눈을 막 사방으로 때렸는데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좀 잔잔하니 소복소복 이쁘게 내리네요. 근데 view가 안 이뻐. 하하하. 대욕탕 갔다 오겠습니다. 요거 맞은편에 버스, 리무진, 공항 리무진 타실 수 있습니다. 않고 또 이러고 있었어. 왜 이러는 거야?
우동 무슨 우동이야?
그냥 기본.
기본 우동?
기본이 제일